말레이시아 아침입니다. 여기는 아침부터 마사지 하는 사람들이 많네요. 어제랑 분위기가 완전 다르긴 하다. 아침엔 조용하네. 음. 지금 옆에 막 이렇게 뭘 드시네, 사람들이. 저게 뭐지? 나도 먹을까? 아. 음. 아, 이게 이렇게 뭐를 퍼가지고 먹는 건가 봐. 길거리, 아, 우리나라 백반집 같은 겁니다. <clears throat> 음식 이름은 나시 르막이네. 사람들이 아침부터 이 집만 많이 몰려있네요. 저게 밥통이구나, 이게.
Lima.
음.
Angka lima.
이렇게 밥을 퍼서 한 명씩 책임져가지고 서빙을 해주네.
Kerang.
Yang ni nasi berapa? Satu aja? Dua.
Lemak satu.
Satu, uh, makan bungkus.
Makan, makannya. 아.
Biasa.
Ah, telur goreng. Satu nasi separuh.
Satu nasi. Saya buat yang biasa punya. Banyak angin lah.
Yang biasa tu nak ikan bilis, tak nak kacang. Ikan bilis.
Ikan bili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ukup?
음, 음, 음.
Lauk apa ya? Sikit-sikit lah. Ini kerang, ini paru.
Ini paru.
Ah, itu daging sudah habis.
음, sambal.
Telur goreng.
Oh, no, no, no. 저, 저, 뭐, 오케이. 아, 아, 아.
Oke, ini ya.
음, 음.
Mau sambal?
Sambal, sambal.
Ah, tempat lama
Oke, cukup. Nah, ini kacang mau?
음, 예.
Udang besar tak ada kan? Ha? Kacang semua boleh ya? Telur? Eh,
어, no. Ayam?
Sikit lah kacang.
Omelet.
Egg omelette?
Iya.
One, satu.
Mana?
Lebih sikit.
Dah.
Gravy.
Gravy.
어. Gravy. 오케이, 오케이.
Gravy rendang. Oke.
음.
Cili.
칠리 오케이. Goreng. Small, small. Goreng까지.
Iya. Dilap nih. Ah, ah, dilap. Aduknya ngono. Apa? Sixteen.
Sixteen.
Ya.
Terima kasih.
자, 저도 한번 시켜봤어요. 여기는 여기 앉아서 이렇게 먹는 게 문화인 것 같아. 어디서 앉아서 먹지 나는? 아유. 이제 나시 르막이라고 하고 그냥 밥 위에다가 막 이것저것 막 섞어주는 그런 음식인 것 같은데, 저는 땅콩이랑 알지 못하는 무슨 소스랑 멸치, 그리고 막 오믈렛이랑 닭 같은 거. 인도네시아에서 먹었던 나시 짬보르라고 있거든요. 밥 위에다 이것저것 섞어주는 거. 그거랑 비슷해요. 이게 삼발 소스라고 고추 막 이렇게 다져서 나온 소스인데, 이건 진짜 어디에 넣어서 먹어도 난 저는 진짜 좋아해요. 외국 가서 매운 거 먹고 싶으면 그냥 삼발 소스 달라고 하면 됩니다. 음. 계란도 하나 시킬걸. 아, 이건 진짜 내 스타일이다. 너무 좋다. 길거리에 이렇게 해서 제가 좀 많이 담긴 했는데 보통 삼천 원, 사천 원 정도 선에서 먹을 수 있는, 있는 음식입니다. 여러분도 동남아 왔을 때 길거리에서 백반 이렇게 파는 데 있거든요. 이거 웬만하면 성공해요. 막 접시를 막 손님들이 수거를 해주는 거야. 웬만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음식은. 이 삼발 소스 이런 소스들이 한국 사람들이랑 그래도 나름 잘 맞아요. 이 나라 음료수 한번 또 체험해 볼게요.
Okey. Ya. Enam plus empat. Enam belas ringgit empat puluh sen. Enam belas ringgit. Enam belas ringgit empat puluh sen.
어, 너무 덥다.
Empat puluh sen ni dah. Sama.
어, 아이스 라임 satu.
Nanti ya.
응.
아, 진짜 맛없기만 해. 그 중간중간에 자꾸 새치기를 해. 라임 티 시켰거든요, 아이스. 아우 달아. 아우 달아. 야. 아우 달다. 이 봉다리에 넣어서 주는 게 지금 가격이 얼마였지? 삼 점 팔이니까 한 천백 원 정도, 천이백 원 정도 생각하면 되겠네. 아침 식사 투어는 여기서 식사 투어만 한 시간 반째 했네요. 기다리는 시간이 좀 길었던 것 같아요.